안녕하세요. IoT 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파이크 프라임으로 자동 연주 악기 오르골을 만들어 볼게요. 모터로 색깔 브릭을 회전시키고 컬러 센서로 색에 따라 다른 음을 낼 수 있도록 조립해 볼게요. 먼저 바닥이 될 패널을 준비해두고 이 위에 소리를 출력해줄 수 있도록 라지 허브를 고정해줍니다. 컬러 센서를 고정시킬 구조물을 먼저 만들어주고 패널 위 라지 모터와 함께 색깔 브릭을 고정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처음 만들어 두었던 구조물에 컬러 센서를 고정해줍니다. 자, 이제 어떻게 코딩하면 될까요? 먼저 모터가 회전해야 하고 컬러 센서가 색을 인식해야 하며 인식한 색에 따라 다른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코딩해 줄게요. 허브 엘이디에 원하는 모양을 나타내는 블록, 확장 블록, 음악 탭에 있는 악기 소리를 정하는 블록, 모터의 속도를 정하는 블록, 원하는 방향으로 작동시키는 블록, 초기 위치로 이동하는 블록, 컬러 센서가 인식한 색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블록과 컬러 센서가 색을 인식하면 소리를 내도록 제어하는 블록, 이 블록들을 활용하여 코딩해 볼게요. 우선 악기를 회전시킬 수 있는 코딩을 먼저 해주고 다음 컬러 센서가 파란색을 인식하면 도 음을 내도록 코딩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컬러 센서가 인식하는 색상에 따라 다른 음을 내도록 코딩해줍니다. 코딩까지 마치고 허브에 짜놓은 프로젝트를 연결해주면 완성! 시작과 함께 음표 모양과 모터가 초기 위치로 이동합니다. 회전하면서 인식하는 색상이 파란색이면 도, 노란색이면 레, 빨간색이면 미, 보라색이면 파음을 영 점 이오 박자로 연주합니다. IoT 아카데미에서 교육 신청하신 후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악기를 바꿔보고 친구들과 함께 악기를 만들어 합주해봅시다. 또 다른 로봇들도 만들어 볼 수 있으니 홈페이지 통해 신청해보세요. 교육은 IoT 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신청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